가까운 나라 일본에서는 최근 친구 대여 및 파견 서비스가 늘어나고 있습니다. 기본 요금은 1시간에 5,000엔. 물론 남녀 간 신체 접촉 절대 금지와 같이 지켜야 할 규칙들도 정해져 있죠. 왜 그런 걸까요? 생각해 본 적 있나요? 오늘 책 읽어주는 남자는 책 가까운 날들의 사회학을 읽고 익숙한 곳에서 발견하는 새로운 생각들을 정리해봤습니다. 먼저 워런 버핏과의 점심 경매를 한번 생각해볼까요? 2016년 6월 워런 버핏과의 점심 경매는 무려 40억 원에 낙찰되었습니다. 몇 해 전이라면 입을 쩍 벌린 채 고개를 저었겠지만 지금 우리는 그 점심 식사가 가지는 어떤 가치를 알기 때문에 고개를 끄덕이고 말 뿐입니다. 그렇다면 다시 친구 대행 서비스로 돌아가 과연 왜 모르는 사람과 밥을 먹고 쇼핑을 하고 영화를 보는 데에 돈을 내는 걸까요? 어떤 가치라는 게 있긴 한 걸까요? 작가는 우회수라는 개념을 빌어 이유를 설명합니다. 피타고라스 학파 시대에 널리 알려진 우회수. 두 수의 쌍을 뜻하는 말로 어느 한 수의 진약수, 즉 자기 자신을 제외한 약수들을 모두 더하면 다른 수가 되는 것을 말합니다. 쉽게 말해 천생연분인 두 개의 수라고 할 수 있죠. 단순히 숫자와 숫자 사이의 관계가 아닌 특별한 연결고리를 갖고 있는 수. 피타고라스가 발견한 첫 번째 진화수는 220과 284입니다. 220의 진약수를 모두 더하면 284가 되고 284의 진약수를 모두 더하면 220이 됩니다. 맛있는 걸 함께 먹고 예쁜 것을 함께 보고 멋진 곳을 보며 감탄을 공유할 사람. 우회수처럼 나와 특별한 연결고리를 갖는 누군가 필요하지만 막상 찾기는 귀찮습니다. 우회수 찾기에 드는 시간과 노력보다 즐길 것을 찾고 경험하는 데 들이는 시간과 노력 비용이 크기 때문이죠. 결국 일본에서 친구 대행 서비스가 생겨난 건 이런 이유입니다. 우회수 찾기에 시간과 노력을 쏟지 않기 때문에 외로움은 커지고 관계의 공백을 채우고 싶어하는 욕구는 커지고 욕구를 충족하는 방법으로 비용을 지불하거나 SNS에서 일회성 커뮤니티를 찾는 것.
처음에는 무턱대고 이상하게만 생각했던 현상들. 어쩌면 그것들은 전부 그만의 이유가 있을지도 모릅니다. 관찰하고 생각하고 예측하는 연습이 반복될 때 우리는 사회를 더 이해하고 공감할 수 있습니다.